Go! 가자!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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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니 어디 가세요? 아니 아니 어디로 날아가세요? 아니 선생님! 와주셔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토탈리 아큐레이트 배틀 시뮬레이터의 모드의 업데이트가 생겼다고 해서 갖고 왔습니다. 바로 다크피센트입니다. 우리 토탈리 아큐레이트 배틀 시뮬레이터의 알파 버전부터 함께였던 다크피센트가 과연 모드에서는 어떻게 구현이 됐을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자, 오늘 다크피센트가 들어있는 모드는 바로 이 Exotic faction 모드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진짜 극찬에 극찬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그 팩션이죠. 바로 타임 위저드. 네, 타임 위저드가 있던 그 팩션인데 타임 위저드 옆에 다크피센트라는 녀석이 생겼습니다. 무려 칠천 원 가격 실화? 이 다크피센트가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직접 봐야겠죠. 일단 다크피센트 생긴 것으로는 오호, 정말 다크하게 생겼네요. 완전 시꺼멓고 하늘을 떠다니는 모습인 것 같은데 약간 등이 굽어 있습니다. 나이가 많은가 봐, 이 친구가. 어... 어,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친구를 상대로 한번 우리 squire들 전투력 십 점 기잖아요. <laughs> 이 친구가 지금 칠천 원이니까 백 원짜리 squire를 칠십 명을 배치를 하면 되겠네. 오랄랄랄랄라. 렉 안 걸리겠지? 설마 안 걸릴걸? 자, 그러면은 바로 테스트 해보도록 하죠. Go! 와, 야 잠깐만, 야 공격이 아니, 와, 이거는 한 명씩 한 명씩 자르는 녀석인가요? 와, 이거 어마무시한데 여러분들. 와, 잠깐만, 이거 좀 좀 징그러워. 어. 지금 계속해서 내가 한번 조정을 해볼게요. 자, 돌아다니는 건 똑같고 누르면은 누르면 되는 건가? 아, 나는 공격이 안 돼. 일 인칭으로 했을 때 뭐가 뭘 눌러야 공격이 되는 거지? 어, 왜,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일단은 다시 일 인칭을 빼보겠습니다. 빼면 또 공격이 정상적으로 돼요? 도대체 무슨 원리로 공격을 하는 거죠 도대체 이 친구는? 그죠? 이 다크피센트가 도대체 무슨 원리로 이걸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 가시는 그거 같아요. 그 우리 비밀 유닛 중에 블라드? 블라드라는 친구 있잖아요. 왜 막 나무 몽둥이 이따만한 거 들고 이렇게 사람 팍팍팍 꽂아버리는 그 유닛 있잖아요. 예, 바로 이 유닛이요. 예, 이 유닛이 약간 변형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발라드의 나무와 여기 이 나와있는 깨시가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그죠? 이 밑으로 바닥으로 파고들 수만 있다면 이 바닥에 이렇게 꽂혀있는 그런 느낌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떤 원리로 이걸 구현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무조건 한 방에 죽는 게 아니라 체력이 많은 친구는 뭐 두 방 정도에 죽고 막 이런 것 같은데, 그럼 이 다크피센트가 얼마나 강한 공격을 갖고 있는지 또 우리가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알파 테스트 이후로 사라졌던 우리 다크피센트가 이렇게 돌아오다니 마음껏 실험해 주겠어. 일단은 시크릿 유닛들 위주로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시크릿 유닛 중에 아까 발, 블라드는 해봤으니까 쇼군? 쇼군 한번 해볼까? 쇼군은 근데 의외로 맥없이 그냥 죽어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맞네요. 사무라이 자이언트로 한번 해볼게요. 이 친구는 그래도 피통이 좀 되니까 한번 테스트하기 전에 바로 들어가서 제가 일 인칭으로 얼마나 데미지가 들어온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공격 됐네? 공격 속도 너무 빠른 거 아닙니까? 일단은 Go! 어어어어어어어! 아, 야, 꼬치마! 못 움직여!
몇 초 컷이에요, 편집자님? 이거 몇 초 컷이야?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사무라이 자이언트가 그래도 체력이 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녀석. 그렇다면 트리 자이언트 해보도록 하죠. 와마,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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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반칙. 어! 한 대 때렸어! 한 대 때렸어! 아, 한 대 때렸는데. 아까비. 이게 한번 꽂히면은 이 유닛의 크기와 상관이 없이 그냥 무조건 컷, 컷, 컷인 것 같습니다. 아, 됐어, 됐어, 됐어. 다 됐고 우리 끝판왕 내보냅시다. 바로 아이스 자이언트. 빠바바. 지금까지 봤을 때 병맛전쟁 게임에서 가장 피통이 강한 녀석은 이 녀석이었어, 그죠? 모두 빼고 오리지널 유닛의 자존심을 세워줄 거라 믿는다, 우리 아이스 자이언트. 알겠지? 알아들었지? 오케이, 가자. Go! 가자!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디, 아니, 어디 가세요? 아니, 아니, 어디로 날아가세요? 아니요, 저, 저, 선생님? <laughs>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잠깐만, 너무 끔찍한 고문을 받는 것 같아, 지금. 어, 아니, 하늘에서 얼마나 솟아올라가고 죽은 거야? 야, 그래도 아이스 자이언트를 그래도 제일 오래 버틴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일 인칭으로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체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차! 차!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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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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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움직이지 못하니까 이거 답답해 죽겠네, 이거. 야, 몇 대 맞는 거야, 이거? 한번 세볼까요? 아니, 그러면 다크피센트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자가 정녕 없는 것인가? 맘모스도 아마 끔살 당할 것 같거든요? 아니, 아니? 맘모스가 자이언트보다 더 높게 올라가는데? 자, 우리 네 개의 거대 유닛이 있습니다. <laughs> 이 실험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맘모스, 사무라이 자이언트, 트리 자이언트, 아이스 자이언트 이 네 명의 친구들이 얼마나 높이서 죽느냐를 두고 막간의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 등 하면은 줄 수 있는 게 없네. 바로 실험하죠. Go! 자, 일단 사무라이 자이언트부터 올라갑니다. 어? 사무라이 자이언트, 아하, 아쉽게 높이, 높이 올라가지 못하고 다운. 자, 아이스 자이언트와 맘모스, 맘모스가 지금 제일 높아요. 맘모스. 아이스 자이언트가 그거를 깨려고 열심히 올라가는 가고 있는데 아이스 자이언트 과연 넘을 수 있을 것인가? 딱! 안 되네요. 허허. 야, 근데 이거는 진짜 비디오 판독으로 높이를 딱 봐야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미세한 차이를 보이면서 맘모스가 이겼네. 야, 맘모스, 저 솔직히 저거 머리 세워가지고 아이스 자이언트 이긴 것 같은데, 어, 이거 머리 이거 빡빡 밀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 뭔 개소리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크피센트는 정말 빨리 돌아다니는 유닛마저도 잡아낼 수 있을 것인가가 좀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우리 휠베로우 드래곤이랑 막 그냥 그 휠자 들어가는 애들 있잖아요. 다 하자, 다, 다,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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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이 친구들을 한 명 한 명 정확한 컨트롤로 에임으로 잡아낼 수 있을 것인가. 우리 다크피센트 실험 시작합니다. 고고싱. 오? 오야, 생각보다 굉장히 정확하게 지금 에임 박히고 있어요. 와우. 허허, 막 날아가고 난리 났네. 야, 에임 보소. 다크피센트인가. 역시 에임이 너무나 정확합니다. 어, 하늘로 올라간다. 오호, 정말 끔찍한 <laughs> 살육의 현장이군요. 이곳이 지옥인가? 누가 만들어낸 거지 이 지옥을?
나 궁금한 거 생겼어. 그러면 발키리나 스케어크로우 같이 땅에서 약간 떠있는 친구들마저도 다크피센트가 잡아낼 수 있을까요? 이것도 정말 궁금한 실험 주제 중 하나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발키리 다가옵니다. 오! 뭐야! 헐! 그냥 공중에서 소환해버리기, 발키리 찔러 죽여버리기? 야, 그러면 여러분들 다크피센트가 혹시 토네이도 메이스 스피어너도 잡을 수 있을까요? 오늘 머리 좀 잘 돌아가는 것 같다, 그지? 어. 자, 치어리더들을 쫙 박아주면서 토네이도 네 개 순식간에 형성해버렸고요. 자, 이 토네이도 네 개를 과연 우리 다크피센트 잡을 수 있을까요? 고고싱! 자, 일단 토네이도가 돌기 전에 꽂혀 죽어버렸으니까 빠르게 토네이도를 더 배치한다. 가자! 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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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네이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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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한 명 돌았다, 한 명 돌았다. 오 오 오 오 오 다크피센트. 아하, 이건 뭐지? 설마 꽂혀있는 것인가? 와, 뭐야. 토네이도, 제자리 토네이도가 만들어졌습니다. 오! 방금 좀 멋있는 장면이? 야, 이거 토네이도가 제대로 안 먹히네. 그렇다면 토네이도를 좀 더 뒤에 배치해보도록 합시다. 꼭 앞에서 희생하면서 뒤에서 이제 토네이도가 갈 거예요. 오메 오메 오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토네이도 엄청 많이 만들어졌어요? 우리 다크피센트 어딨어? 잠깐만, 다크피센트 찾아봐. 어디 갔어요? 헉, 휘말렸나? 설마 다크피센트가 이렇게 이렇게 죽는 건가요? 잡았어! 잡았어! 다크피센트를 잡았어. 토네이도가 정말 잘했어요. 정말 수많은 우리 동료들의 희생이, 어우, 이렇게 보니까 좀 징그럽네. 아무튼 동료들의 희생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팔만 팔천 원이나 썼네요. 예, 의미 없는 전략. 또 궁금한 거 있어. 과연 다크피센트는 얼까요? 그거 궁금하지 않아요? 아이스 아처를 가자. 얼면 공격을 못하지 않을까? 고! 사격? 어? 언 건가? 어, 우리 아이스 아처들 역시 공격 속도 빨라. 좋아. 역시 바이킹의 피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니? 잠깐만. 야, 뭐야? 체력 왜 멀쩡해요? 야, 뭐냐 이거? 체력 왜 멀쩡하냐? 야, 이거 뭔가 이상한데? 잠깐만, 얼음 데미지를 안 입나? 우리 시크릿 유닛 중에 얘가 그 얼음 도끼인가? 이거 한번 써보자. 울룰룰루. 자, 데미지 들어간 거 봅시다. 어, 데미지 들어가긴 들어가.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되게 적게 들어가네. 어, 그리고 얼어요. 일단 다크피센트 얼어요. 얼어 죽나요, 다크피센트? 체력은 멀쩡했으나 얼어 죽어버리고 마는 다크피센트 실화야? 아니, 그러면 아까 아이스 아처한테는 왜 멀쩡했던 거야? 그 이유는 뭡니까, 여러분들? 이거 봐, 엄청 맞았는데 이 정도면 얼어야 되는 그건데 안 얼어. 안 얼고 데미지도 안 들어간다니까? 봐봐.
이렇게 지금 계속 쳐맞고 있는데 데미지가 안 달아요. 아우, 시원하다. 아우, 등 긁고 싶었는데 다행이네. 아우, 등을 막 긁어주네. 아우, 겨드랑이도 긁어주네. 이러면서. 어, 언다. 아, 얼긴 어네. 얼긴 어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그리고 어는 속도가 되게 느리네요. 얘도 얼어 죽겠는데 잘하면은, 그죠? 이게 한 번 얼기 시작하면 답이 없어. 점점 이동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얼어 죽는 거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그죠? 다크피센트를 잡으려면은 같은 금액의 궁수를 놓거나 얼려 죽이거나 해야 된다. 아무튼 상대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녀석입니다. 근데 왜 안 얼어 죽어 아직도? 멘트 끝날 때쯤이면 얼어 죽을 줄 알았는데 왜 아직도 안 얼어 죽었지? 이건 좀 약간 이상한 것 같은데, 그지 친구야, 그지? 좀 이제 얼어 죽을 때가 된 것 같아. 부디 얼어 죽지 않겠니? 왜 안 죽는 거지 도대체? 제가 일 인칭을 해야 지나봐요. 예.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다크피센트가 업데이트됐다는 소식을 여러분들께 정해드렸습니다. 물론 모드에서요. 재밌게 보셨나요? 마지막으로 아르테미스와 다크피센트의 대결 한번 보시면서 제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모드 다양한 업데이트가 있다면 제가 또 가지고 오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멘트 아직 안 끝나서 좀만 버텨줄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버튼 팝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또 새로운 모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친구들! 왕냥! 딱 끝났네.